자, 오늘 십이월 십이일 칼페온 연회 내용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정리에 힘써주신 매니저님 감사드리고요. 자, 칼페온 연회의 좀 핵심 키워드는 새로 고침이라고 합니다. 뭔가 앞으로 예전에 뭐 대사막을 만들겠다, 대양을 만들겠다 이런 것처럼 거창한 새로운 컨텐츠를 만든다는 그런 건 없었어요, 사실. 이번에 새로 고침이라는 거는 아직 뭐 이거는 장비 각인, 요정, 영지 구 단계, 뭐 서버 통합, 아토르 전쟁 이런 컨텐츠들이 아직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뭐 사실 새롭게 추가되는 업데이트 내용은 없었고요. 자, 핵심 키워드는 새로 고침이라고 하고, 자, 앞으로 업데이트가 되는 내용을 보면은 버퍼링이 좀 걸리네요.
전투를 벌이는.
자, 여기 보시면은 일단 전쟁, 필드쟁이죠. 보통 아, 필드쟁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전투력을 바탕으로 하는 공성전, 거점전, 뭐 길드전쟁, 검태, 남해 이런 전투력을 어떻게 보면 뽐낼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이 있고, 전장 어느 정도 보정을 받고 투력이 낮은 사람과 높은 사람이 같이 이렇게 음, 조화롭게 이렇게 전투를 할 수 있는 태전, 아투마흐 약간 이런 느낌이 있고요. 그 다음에 대전. 대전에는 전투력보다는 이제 좀 더 실력 위주로 그렇게 가는 컨텐츠들이 있는데, 이런 컨텐츠들을 좀 재정비를 한다고 합니다. 업데이트 요약 내용이 이렇게 있는데요. 자, 전쟁 컨텐츠 개편사항. 검은 태양은 일단 이 회에 나눠서 업데이트를 진행을 한다고 하고요. 일월 초에 대사막 필드 배경으로 변경. 아, 근데 이 부분 좀 아쉽네. 원래 십이월 달에 패치한다고 했거든요. 또 대사막 검태 좀 미뤄졌네요. 일월 초. 일월 초로 미뤄졌고, 대사막 필드 입장 인원이 좀 확장이 된다고 합니다. 한 맵에 좀 많은 인원이 들어가서, 지금 검은 태양은 문제가 채널이 너무 많았잖아요. 그래서 뭐 사람을 만나려면 계속 로그아웃 했다가 다시 접속했다가 채널 바꾸면서 찾아다녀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좀, 어, 한 맵에서 많은 사람들과 만나서 전투를 치를 수 있는 그런 식의 인원 확장이 병행이 된다고 하고요. 검은돌 제단 경쟁이 주요 포인트라고 합니다.
대사막 검은 태양은 뭐 나가족도 있고 포건족도 있고 히스테리아 몹도 있고 이렇게 몬스터가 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상위 몬스터는 점수를 많이 주고요. 하위 몬스터는 점수를 조금 주는 식으로 해가지고 보통 굉장히 전투력이 강력한 공성 길드들은 좀 높은 단계의 등급에서 서로 경쟁을 할 것이고, 상대적으로 투력이 낮은 사람들은 약간 어, 낮은 몬스터에서 좀 경쟁을 하겠죠. 그런 식으로 좀 음, 구성을 한 것 같아요. 여기 내용을 보면은 몬스터를 자꾸 또 검은돌 제단을 봉헌을 해야 되는 것 같이 보이는데, 검은돌 제단을 봉헌해서 아마 검태 점수를 먹을 수 있는 그런 형태 같아요. 자, 몬스터를 자꾸 얻을 수 있는 흔적 보상은 혼돈 필드 주요 보상과 동일하게 어, 혼돈의 축, 혼돈의 핵, 아크라드 이런 거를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뭐 검게 물든 태양석에는 엘리언 룬, 엘리언 룬을 좀 획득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순위 보상, 검은 태양 순위 보상으로는 혼돈의 결정과 근원을 얻을 수 있다고 하고요. 자, 공성전은 공성병기, 고대의 전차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성 측에서 수성을 좀 더 쉽게 뚫을 수 있게, 성문을 더 쉽게 파괴할 수 있게 뭐 고대의 전차라는 뭐 새로운 공성병기가 등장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병기 밸런스 조정도 예정이 되어 있고요. 뭐 대포 코끼리 오거 이런 거겠죠. 거점전 같은 경우에는 거점 개수가 좀 조정이 되고, 지금은 좀 너무 아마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무혈 입성이 좀 많이 뜨는 상황이고, 거점별 보상, 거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의 보상의 차등화, 그리고 거점전에서 어, 너무 성물과 성물 간의 거리가 멀다거나 이런 좀 약간 밸런싱 작업이 안 되어 있는 그런 거점전들이 있었어요. 그런 것도 다 손본다고 하고요. 자, 그리고 길드 필드쟁 보면은 길드 전쟁인데, 길드 전쟁 같은 경우에는 패전에서 킬을 많이 하고 죽으면 상대방한테 더 많은 점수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내가 연속으로 계속 죽으면은 처음에는 삼십 점을 적팀한테 주다가 죽었을 때 삼십 점, 뭐 이십일 점, 나중에는 뭐 칠 점까지. 그러니까 킬을 많이 하고 죽으면 그만큼 상대한테 더 많은 점수를 주는 거예요.
보통 고투력 캐릭터들이 킬을 많이 하기 때문에 고투력을 상대적으로 잡았을 때 우리가 더 많은 점수를 얻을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어, 점수 시스템은 리워크 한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또 좀 추가적으로 해야 될 것들이 길드전쟁 일단 선포, 그리고 항복, 이런 것들에 대한 약간 어, 변화가 필요해요. 길드 전쟁을 선포를 하기 위해서는 전쟁 선포 포인트 삼백 점이 필요하고, 그리고 상대 길드가 항복을 하면은 이십사 시간 있다가 또 쟁이 걸립니다. 항복도 한 이천 점만 채우면은 바로 가능하고, 그러니까 길드 전쟁이 지금 한 걸리고 나서 피하고 싶으면 삼 분 만에, 일 분 만에 그냥 바로 전쟁이 끝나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좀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것과 함께. 자, 나이트메어는 리메이크를 한다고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나이트메어도 마음에 들거든요. 필드에서 악몽의 인도라는 아이템을 먹고 나이트메어의 입장에서 악인을 쓰면은 남해 전용 핫타임을 할 수 있는. 다만 지금 남해의 문제점은 워낙에 옛날 남해라서 어, 불타오르는 뿌리? 뿌리도 안 나오고 보상이 좀 안 좋죠. 루드 유황광산 지역에서의 남해이기 때문에 그런 보상적인 측면만 어떻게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좀 괜찮다고 보는데, 이걸 아예 리메이크를 한다고 합니다. 길드 간 전쟁 요소를 강화하는 것을 목적으로 악몽의 인도를 삭제를 하고 이제 우두머리 위주로 간다고 해요. 남해에서는 일반 몬스터가 아예 없어집니다. 그리고 마그람과 같은 그러한 보스 몬스터들이 남해에서 남해 지역 곳곳에 순차적으로 뭐 등장을 하는 식으로 바뀔 예정이라고 해요. 그러면은 길드원들과 다 함께 남해를 입장을 해가지고 보스를 잡으러 계속해서 움직이면서 돌아다녀야겠죠. 그 과정에서 다른 길드들과 충돌도 어느 정도 예상이 되고요. 일단 그런 식으로 남해를 바꾼다고 하는데, 보상만 좋으면 뭐 우두머리를 잡는 새로운 나이트메어가 뭐 더 괜찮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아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지금 남해는 좀 근성전에 가깝죠. 악몽의 인도를 먹으면 한 시간 동안 계속 입장을 해가지고 서로 치고받고 싸우고, 그런 형태에서 우두머리가 잠깐씩 뜨는 식으로 바뀌면은 진짜 길드원들이 싹 다 몰려가서 길드 대 길드로 총력전을 한번 벌이고, 우두머리가 제압되면은 이제 나이트메어 문이 닫힌다고 하니까 그럼 이제 뭐 깔끔하게 쟁 끝나고 다시 필드로 가서 사냥하고 그런 식으로 바뀔 것 같은데, 남해는 어찌됐든 고투력 컨텐츠가 맞죠. 여기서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전쟁, 투력을 바탕으로 벌이는 그런 컨텐츠라고 보시면 되고, 전장은 어느 정도 투력을 보정되는, 투력이 보정되는 컨텐츠라고 보면 되고, 대전은 조금 더 많이 보정되는 그런 컨텐츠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전쟁 컨텐츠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뭐 일월부터 그냥 바로 이십이 년부터 이제 바로 진행을 하는 거죠. 전쟁 컨텐츠 개, 어, 개선은 내년부터 바로 진행을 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대전 컨텐츠 개편 사항은 일단 대전 컨텐츠 라모네스랑 투기장 랭킹전은 매칭이 현재 정말 안 됩니다. 매칭 한번 큐 돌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뭐 한 삼십 분 기다려야 될 때도 있고요. 그런 거를 시간을 딱 조정을 한다고 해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뭐 십구 시 반부터 이십이 시 삼십 분까지 시간을 딱 정해서 그 안에서만 할 수 있게. 대신에 투력 격차가 커도 매칭이 되던 뭐 예전과는 다르게, 아니, 점수 격차가 커도 매칭되던 예전과는 다르게 어느 정도 그 폭을 줄여서 나와 비슷한 상대와 최대한 만날 수 있게끔 뭐 그런 식으로 갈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주말에는 이제 투기장러들이 굉장히 좋아했던 카르케아 영웅전이 정규 컨텐츠로 편입이 돼서 주말 한 시부터 이십일 시 삼십 분까지는 카르케아 영웅전을 진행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투기장러들은 주말만 기다려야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 되긴 했는데, 일단은 저는 또 이것과 함께 투기장 일반 모드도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어요. 투기장 일반전에서 카르케아 영웅전 룰로 전투력의 차이가 나도 뭐 매칭이 되고, 피통셋, 모피셋 이런 거 좀 세팅으로 어차피 랭킹전과 다를 바 없는 일반전에서 좀 탈피했으면 좋겠습니다. 피브이피 컨텐츠, 컨텐츠는 이제 스케줄을 인게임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바뀐다고 하고, 그 다음 이어지는 피브이부터는 뭐 신규 지역, 드리간 지역이 이제 나온다고 하고요. 카마실비아 지역 이후에 이어지는 지역이고, 그 다음에 보스, 월드보스 가모스가 드리간 지역 후반부 업데이트 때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드리간도 생각보다는 좀 빠르게 진행되는 것 같아요. 일월 달에 뭐 진행을 한다고 하고요. 자, 드리간 지역 뭐 드랍 아이템이 좀 이게 특이한데, 사실 이번 연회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거든요. 기억 각인 업데이트. 자, 기억 각인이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장비 아이템에 이러한 능력을 붙이는 거예요. 다른 게임에서도 이미 수많은 게임에서 나오고 있는 그런 시스템인데, 내 무기에 타격 시 체력 회복을 붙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타격 시 적에게 화상 피해를 붙일 수도 있고. 아마 제가 봤을 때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은 어느 정도 예시 같아요. 백 퍼센트 이렇게 나오겠다가 아니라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나올 것이다, 그런 느낌으로 보입니다. 이런 컨텐츠는 어, 백 퍼센트 과금으로 진행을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유저들 반발도 굉장히 심할 거고 노잼이 됩니다. 사실상 그렇게 되면. 근데 지금 검은 사막에서 추구하는 기억 각인은 필드에서 파밍이 가능한 걸로 그렇게 만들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만들 때 각 옵션 간의 밸런스가 정말 중요한데, 만약에 이렇게 수많은 옵션이 있는데 다 필요 없고 이것만 좋다, 타격 시 체력 회복이 짱이다, 그러면 결국에 다 똑같이 너도 나도 다 이 옵션만 맞추려고 노력을 할 거고, 사실상 이 컨텐츠란 자체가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것도 밸런스 작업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좀 재미있을 수가 있는 거는, 뭐 도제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 확률이 증가가 되는 패시브가 있거든요. 치명타 확률 증가와 여기 있는 치명타 피해량 증가를 같이 붙였을 때 어느 정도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량이 같이 올라가면은 시너지가 생기죠. 그런 느낌으로 약간 나의 직업에 맞는 각인을, 어, 기억 각인, 요거를 각인하는 그런 방향도 괜찮아 보입니다. 다음 주 업데이트의 점검, 어, 굉장히 좀 이, 일찍 나오는 것 같아요. 해외 지역은 십이월 이십팔일 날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 옵션은 본인 컨텐츠 선호도에 따라 맞추면 됨. 부위별 수급처. 일단 투구는 카마실비아, 보조무기는 드리간, 주무기는 제작, 신발은 발렌시아, 혼돈지역. 근데 이거 신발 각인 아이템을 만들려면은 발렌시아로 가야 되냐? 근데 이게 거래가 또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걸 통해서 거래소를 뭐 살려본다고 합니다. 이제 펄어비스에서. 그렇기 때문에 뭐 투력이 높으신 분들은 그냥 드리간 지역에서 사냥을 하고 거래소를 통해서 이런 거를 획, 어, 파밍을 하시면 되겠죠. 어떻게 보면은 지금 신발 각인템이 제일 비쌀 수도 있어요. 다들 전투력이 이미 막 높아져가지고 뭐 드리간이나 카마실비아 쪽에서 사냥하는 사람들이 많고 발렌시아는 생각보다 적을 수도 있기 때문에 신발이 좀 비싸고, 약간 발렌시아에서 사냥을 하시는 분들은 거래소에서 이 아이템을 비싸게 또 팔 수 있는 그런 식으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요? 장갑은 대사막과 길드 토벌에서 획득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거래소 리워크. 거래소 리워크를 한다고 하는데 일단 거래 빈도가 낮은 아이템 삭제, 행동력 포션 같은 아이템이 이제 거래소에서 거래가 불가능하게 바뀝니다. 그리고 기억 각인이 아이템 물품 추가되고요. 거래소 리워크에서 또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예약 구매 발생 시 우선 구매되도록 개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토벌권을 구매를 하려고 해요. 토벌권이 딱 올라오면은 막 입찰을 하고 살려고 하는데 뭐 새벽 한 다섯 시에 살려고 해도 살 수가 없습니다. 매크로들이 다 이미 계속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토벌권 구매 매크로, 석판 구매 매크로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은 유저가 이미 돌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부분에 대한 패치가 필요했어요. 매크로에 대한 패치가. 근데 예약 구매를 걸어놨을 때는 예약 구매를 한 사람들이 우선 구매를 가져가도록, 사실 매크로가 이제 의미가 없어지도록 개선이 된다고 하네요. 이 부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시세 변동은 최저가와 최고가를 좀 폭을 더 크게 하겠다는 말도 했었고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좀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연회의 핵심적인 내용. 근데 지난날 진행됐던 그런 연회들과는 좀 달라요. 막 뭐 대양을 만들겠다느니 대사막을 만들겠다느니 <clears throat> 거창한 목표를 말하지 않고 확실하게 지킬 수 있는, 약속을 이행할 수 있는 목표만 어느 정도 말을 했다고 봅니다. 저는.
좀 조금 아쉬운 거는 매칭 시스템 rework라는 걸 또 한다고 하는데, 원래 지금은 고대 미궁이나 오핀 같은 거는 방장이 방을 만들어 가지고 파티원을 모집해서 출발을 하는 형식이잖아요. 근데 이제 매칭 시스템으로 바꾼다고 해요. 방장이 방을 만드는 게 아니라 내가 오핀 시작, 오핀 매칭 버튼을 누르면은 다른 매칭 버튼을 누른 사람들과 어, 함께 만나서 서로가 누군지 모르고 동시에 시작이 되는, 이 시스템의 장점은 어, 신규 유저들, 전투력이 낮은 사람들도 추방당할 걱정 없이 편하게 컨텐츠를 할 수 있다는 거고, 단점은 길드 파티를 내가 만들어서 내가 친한 사람들과 함께 가고 싶어도 파티원들이 누군지 모르고 그냥 무작위로 가야 된다는 그런 단점도 있을 거예요. 일단 이런 시스템을 rework를 한다고 하고요. 태양의 전장이 좀 밸런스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이 많았는데 좀 신경이 쓰였는지 그 매칭 데이터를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뭐 투력 차이는 뭐 A팀과 B팀 사이에 그렇게 투력 차이가 크지도 않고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높은 투력이 이길 확률은 오십삼 점 칠 퍼센트 정도. 아, 사실상 뭐 거의 반반이라고 보면 되는데, 다만 유저들 입장에서 좀 크게 느끼는 부분은 우리 편 중간 보스 죽고 총사령관이 개피가 되어가는 상황에서 뭐 상대편은 중간 보스 피가 막 팔십 퍼센트 남아있고 가끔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 좀 밸런스가 너무 심하게 무너진 거 아니냐, 이 모드가, 좀 그런 얘기가 많았는데, 일단 데이터 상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면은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저는 음, 뭐 시야 확장이나 그동안에 뭐 이런 업데이트를 했고, 자, 그 다음에 신규 컨텐츠로서는 이제 월드 공성전 얘기를 했어요. 뭐 예를 들어서 크자카 서버에서 성을 소유 중인 길드, 카란다 서버에서 성을 소유 중인 길드, 각 서버에서 공성 길드들끼리 다시 한번 공성전을 치르는 월드 공성전. 성을 갖고 있는 길드만 입찰을 할 수 있고, 거의 끝판왕이죠. 길드 컨텐츠의 끝판왕. 근데 이 컨텐츠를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에도 만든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이십일 년도에는 자, 월드 공성전이 나올 겁니다.
전략 기반의 컨텐츠.
근데 저 얘기를 이번에 다시 했어요. 이런 부분은 조금 좀 실망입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나오기만 한다면은 뭐 굉장히 볼거리도 있고 비제이분들도 이런 컨텐츠로 방송을 하면은 뭐 구경거리도 많이 나오고 전 서버의 최강 길드가 어떤 길드냐 이런 건 재밌는 관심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신규 클래스 이클립스. 이클립스는 노바 각성이에요. 그 레이피어를 쓰는 노바 각성 이클립스가 십이월 십사일 날 깜짝 출시된다고 합니다. 이틀 남았어요. 연회 다다음 날 바로 신규 캐릭이 나와요. 사전 생성 아니고요. 바로 나옵니다. 이 영상은 이따가 제가 어, 따로 녹화를 해서 또 유튜브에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올인원 클래스 변경이라는 게 이제 나오는데, 그동안에 클래스 변경을 하려면 굉장히 귀찮았잖아요. 무기 바꾸고 레벨 교환하고 스킬 다 빼고 막 의상 바꾸고 템창에 있는 잡템들 다 옮겨주고, 진짜 빨라도 오 분, 느리면 한 이십 분, 삼십 분까지 걸리는
이며.
그런 작업을 했어야 됐는데 이제는 이게 바뀝니다. 내 캐릭터가 현재 커세어라고 해도 내가 노바로 클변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캐릭터가 커세어에서 노바로 바뀌어요. 템창 그대로고, 그러니까 무기만 딱 바꿔주면 된다고 합니다. 주무기, 보조무기, 무기 교환만 해주면 되고, 뭐 스킬 레벨 그대로 바뀌고요. 레벨도 뭐 당연히 그대로 바뀌는 거고. 굉장히 좀 이제 좀 이것도 진작에 나왔어야 했는데, 사실 클래스 변경이 검은 사막이 어떻게 보면은 정말 재밌는 컨텐츠 중에 하나잖아요. 내가 뭔가 게임이 재미없어질 때쯤 클변 한번 하면은 마치 새로운 게임을 즐기는 것처럼 재밌게 즐길 수 있었죠. 이제 좀 손쉽게 바꿀 수 있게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음, 유저분들과 뭐 큐 앤 에이 질문 답변 시간도 좀 갖고 뭐 오엑스 퀴즈도 진행을 하고 했는데, 사실 막 다른 게임 유저 간담회에서 굉장히 유저분들의 날카로운 질문이 딱 들어가서 막 개발자분들이 막 당황해가지고 막 어버버하고 분위기 싸해지고 그런 건 없었어요. 그냥 뭐, 음, 평범한, 어떻게 보면 평범한 질문과 음, 답변 이렇게 좀 진행이 됐었고, 자, 그리고 연회 쿠폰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영상이 올라가면은 댓글로 또 작성을 해서 복사 붙여, 복사 붙여넣기 하기 쉽게 이렇게 좀 해드릴게요. 자, 쿠폰 클변권 주고요. 그 다음에 돌보권 십만 장, 십만 장 해가지고 돌보고 이십만 장. 클변권은 그 펄 의상, 기존에 막 엔트복이라든지 그런 것도 교체할 수 있는 새로운 아이템이 나왔어요. 그것도 다섯 장. 그리고 무기 변경권은 총 네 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많이 지급을 해주더라고요. 오엑스 퀴즈는 정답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칼페온 연회를 좀 요약을 해봤는데, 어, 말씀드렸다시피 뭐 거창한 건 없지만 기존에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던 피브이피 컨텐츠에 대해서 어, 제대로 작동시키겠다라는 좀 의지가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한 내용을 좀 진행을 하고 나서도 뭔가 공성전도 제대로 매칭이 안 되고 거점전도 사람들이 즐기지 않고 그런다면 저는 지속적으로 좀 패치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재미없으면 재밌어질 때까지, 재밌으면은 쓸데없이 건들지 말고 그냥, 그냥 냅두고, 그렇게 해서 검은사막의 모든 컨텐츠가, 현재 나와 있는 컨텐츠가 다 재밌다라는 얘기를 들을 수 있을 때까지 패치가 되고, 그 다음에 또다시 이제 새로운 컨텐츠가 나오고 그 컨텐츠가 또 재밌게 바뀌고, 그런 과정을 좀 밟았으면 좋겠습니다. 좀 재밌는 게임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연애 요약을 해봤고요. 자, 이 다음 영상은 노바 각성, 각성에 대한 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빠.